어우, 술 냄새. 무슨 술을 이렇게 퍼마셨어. 말했잖아. 동창회. 글쎄 누가 뭐래. 동창회 간다고 언제 이렇게 술을 마셨냐 이 말이지 내 말은. <laughs> 그게 말이야. 내가 오늘 동창회에서 누굴 만났게. 눈을 왜 이렇게 개슴츠레하게 뜨고 이래? 뭐 첫사랑이라도 봤어? 어? 어떻게 알았어? 당신 천리 아니야? 아니면 여자의 촉인가? <laughs> 좋기도 하겠다. 첫사랑 만나면 뭐 때지나고 철지난 사랑이 다시 이루어지기라도 해? 어? 당신 어떻게 알았어? 당신 혹시 신내림 받았어? 취해가지고 주접 떨지 말고 씻고 잠이나 자. <laughs> 여보, 미진아, 이거 봐라. 뭔데 그래? 웬 갑자기 안 하던 에스엔에스? 이거 우리 시연이 거. 어때? 이쁘지? 야, 정남영, 너 지금 선 넘고 있다? 취했다고 봐주는 거니까 좋은 말로 할 때 입 닥치고 발 닦고 들어가라. 우리 시연이는 아직도 이렇게 예뻐. <laughs> 아, 근데 이 인간이 진짜. 아, 왜 때려? 나 시연이 감상하는데 왜 방해해? 니네 시연이 두 번 다신 못 보게 해줘? 확 그냥. 미진아, 우리 이혼할까? 야, 정남용, 작작해라. 돌아오지 못할 강 건너고 후회하지 말고. 나는 이렇게 진지한데. 미친놈. 며칠 후. 뭐? 남영이가 동창회에서 시연이를 만났다고? 너도 아는구나, 그 시연이라는 여자? 모를 리가 있나. 걔 고등학교 때 겁나 유명했어. 왜? 예뻐서? 천하의 윤미진도 남편 첫사랑 나타나니까 은근 신경 쓰이는구나.
신경을 쓰고 싶어서 쓰는 게 아니라 그날 이후로 그 인간 온통 첫사랑 얘기밖에 안 해. 넋이 아주 반 이상 나갔다니까? 시연이 고년이 재벌은 난 못 줬네. 무슨 말이야? 그 기집애 고등학교 때도 발랑 까져가지고 선배 남자친구고 자기 친구 남자고 온갖 남자들 다 홀리고 다녀서 친구도 없었어. 아, 내가 지난번 동창회 나가서 걔 실체를 그냥 확 까발렸어야 되는데. 그렇게 예뻐? 예쁘다기보다는 뭐 그런 사람 있잖아. 그렇게 표현하기도 싫지만 아무튼 남자들 눈엔 매력이 있나 봐. 아무래도 정남용 좀 수상해. 야, 그래도 남용이는 너밖에 없지. 걔 너 만난 후로는 순해보잖아 완전. 안 그랬음 너 결혼한다고 했을 때 말렸지 내가. 눈이 돌았다니까? 그래? 아무래도 불길해. 몇 주 후 늦은 밤. 시연아, 지금 너도 하늘 보고 있어? 아니, 나는 추운 거 딱 질색이야. 그렇구나. 나는 지금 하늘 보고 있는데 별이 참 예쁘다. 꼭 너 같아. 내가 그런 아재 같은 닭살 멘트 딱 싫어한다고 했지? 아우, 미안 미안. 근데 이건 진심이라서. 내일 데리러 와. 내일? 어, 근데 내일은... 싫어? 언제는 뭐, 너 다시 나 만나면 내가 원하는 거 다 해주겠다더니 너도 다른 남자들이랑 똑같구나? 아니야, 아니야. 갈게. 내가 갈게. 당신, 오밤중에 거기서 뭐해? 어, 여보, 당신이 왜... 어, 시연아, 일단 끊어. 내가 다시 전화할게. 아우, 아, 왜 때려? 그것도 후라이팬으로. 미친놈아, 너 이 년 만나니? 당신이 그걸 어떻게 알았어? 한밤중에 베란다에 나가서 스피커폰으로 통화하는데 그걸 모르는 게 이상하지? 너 진짜 제정신이야? 나 그 어느 때보다 제정신이야. 뭐? 지금 그 말 무슨 뜻이야? 미진아, 너한테 내가 지금 시간을 주는 것뿐이야. 아, 어이가 없네. 무슨 시간을 주시는데? 나에 대한 마음 정리할 시간. 돌았구나, 진짜. 좋다, 그래. 어디까지 가나 갈 때까지 가보자, 한번.
며칠 후 주말. 토요일인데 어디 나가? 어? 그게 어디 좀... 어딜 나가길래 슬금슬금 까치발을 들고 나가냐고. 아니, 오늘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. 손에 들고 있는 그건 뭔데? 아, 이거? 쇼핑백이잖아. 당신 뭐 눈 안 좋아졌어? 보면 몰라? 그러니까 그 쇼핑백 안에 들어있는 게 뭐냐고. 별거 아니야. 나 갔다 올게. 좀 늦을 거야. 못 들어올 수도 있고. 이리 내봐. 아, 야, 이거 안 돼. 이거 네 거 아니야. 내 가방을 왜 들고 나가? 어차피 너 잘 안 듣는 거잖아. 장롱에서 썩는 거보다 누구 주는 게 낫지. 누구? 말해. 누굴 주냐고. 너 혹시 그 첫사랑인가 뭔가 그 여자 만나러 나가니? 걔 주려고 와이프 가방 훔쳐가지고? 아, 몰라. 이거 내가 사준 거니까 내 거잖아. 그러니까 가져갈게. 미친놈아, 정신 차려. 네가 지금 무슨 짓 하는지 알기나 하고 이래? 네가 사랑을 알아? 너까짓 게 사랑이 뭔지 아냐고. 제대로 돌았구나. 너 이대로 나가봐. 당장 이혼이야. 정말이야? 그 눈빛은 뭐야? 내가 너한테 정리할 시간을 준다고 했잖아. 너 다 정리된 거야? 도대체 어떻게 하면 너처럼 미치냐? 미쳐도 곱게 미쳐라, 어? 진짜 나 이대로 나가면 너 분명히 이혼한다고 했다. 그래서 나가시게? 그 여자한테 마누라 가방 갖다 바치시게? 그년이랑 사시게? 어. 어? 나 진짜 인생에 한번 올까 말까 한 사랑을 만났어. 나 보내줘. 제발 이대로 보내줘. 아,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온다 이제. 내가 가진 거 너 다 줄게. 난 하나도 필요 없어. 시연이만 있으면 돼. 진짜야. 이 가방 이것도 너 가져. 아, 아, 아파. 그만 집어던져. 야, 이거 다 깨져. 티비 저거 비싼 거야. 아, 너 가지라니까 왜 깨고 난리야. 입 닥치지 못해? 아, 한 달 후 변호사 사무실.
위자료 액수랑 재산 분할 동의하시는 거 맞죠?
맞습니다. 빨리 처리해주세요.
한번 도장 찍으시면 정말 끝입니다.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. 재산 한 푼도 안 가져가시는 거 맞죠?
맞대잖아요, 변호사님. 이 인간 어차피 돌아서 제정신 아니니까 그냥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.
심신미약이란 얘기입니까? 지금 그 말씀은요?
그런 거 아닙니다. 저 그 어느 때보다 정신 멀쩡하고요. 제가 원하는 게 뭔지 이제야 드디어 찾았다고요.
좋습니다. 그럼 이대로 진행하시죠.
감사합니다, 변호사님.
고마워, 미진아. 내 이 은혜는 평생.
개소리 집어쳐라. 평생 다시 볼 일 없을 거니까. 잠시 후. 도장 찍어줬으면 됐지 왜 따라와? 꼴 보기 싫으니까 내 눈앞에서 꺼져라.
저, 그게...
왜? 아직 할 말이라도 남았어?
나오는 길에 막 시연이한테 전화 왔는데.
그년이 한 말을 지금 나한테 전하려고 그러는 거야?
아니, 그건 아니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무 다 준 것 같기도 하고.
미친 또라이. 안 되겠다. 너 지갑 좀 내놔봐.
어, 왜 이래? 이건 왜?
한 푼도 남김없이 다 준다고 했지? 지갑에 있는 돈도 싹 다 가져가야겠어. 그래야 속이 시원하겠다.
아, 야, 그래도 밥 먹을 돈은 남겨주고 가야지.
사랑이 밥 먹여주겠지. 그 여자한테 가서 얻어먹든지 말든지 난 내 거 챙겨야겠으니까. 자, 됐다. 칠만 삼천 원.
야, 차비는?
이거 뭐냐? 상품권이냐? 이것도 가져갈게, 내가.
그건 시연이 선물 사려고.
사랑만 있으면 된다며. 네 남은 인생 그거 하나밖에 바라는 게 없다며? 자, 됐지? 네 사랑 찾아서 가라. 나는 내 인생 찾아서 갈 테니까. 한 달 후. 짐 다 보냈는데 뭐 한다고 남의 집에 와? 더 가지고 갈 거라도 있어?
그게 아니고, 미진아, 저기...
빨리 용건만 말하고 가. 아, 무슨 용건이든 내 대답은 no니까 그건 미리 알고 있어.
나 돈 좀 빌려줄 수 있어?
내 대답 미리 말했지? No.
그렇게 단칼에 거절하지 말고 얘기를 우선 좀 들어봐. 내가 다짜고짜 빌려달라는 건 아니고.
너 네버. 절대로 못해. 이제 됐지? 그럼 가.
어우, 짜, 이게 뭐야?
재수 없는 사람한테 뿌리는 소금이다. 왜? 며칠 후.
남영이가 돈을 빌리러 왔었다고? 그래서 어떻게 했어?
어쩌긴 뭘 어째. 단칼에 거절하고 소금 뿌리면서 쫓아냈지.
소문이 사실인가? 무슨 소문? 아니, 사실은 안 그래도 너한테 얘기하려고 했었는데.
뭔데 그래?
너도 알다시피 내가 호기심이 좀 많잖아. 그래서 내가 얼마 전에 시연이 그 기집애를 만났었거든?
그래? 몇 주 전 친구 시점. 네가 날 괜히 보자고 하진 않았을 거고. 해봐 어디?
해보긴 뭘 해봐. 너 저번에 동창회 나왔었다길래 나도 너 궁금해서 한번 보자고 한 거지.
떠보려고 부른 거잖아. 네가 남영이 전 와이프랑 소개시켜준 거 내가 모를 줄 알아? 궁금한 게 뭔데?
아니, 남영이 와이프는 잘 지내고 있어. 이혼하고 아주 더 편해졌더라고.
그거 말해주려고 보자고 했어?
넌 어때? 남영이랑 잘 사는 거야?
살긴 뭘 살아.
남영이 너랑 살겠다고 이혼한 거잖아. 너 사랑한다고.
내가 시킨 적 없다.
아휴, 누가 너더러 시켰대?
집안일은 좀 하더라.
집안일?
지금 우리 집 가사도우미야.
뭐? 남영이가?
밥 해주고 빨래해주고 청소해주고. 가사도우미지. 그게 뭐 별거니?
넌...
잠깐 전화 왔다. 어, 오빠. 나? 지금 시간 괜찮지? 그래? 그럼 갈게. 뭐? 그때 그 호텔은 싫어. 너무 후졌어. 다른 데 잡고 문자 남겨.
누구? 호텔?
알 거 없잖아. 남의 사생활인데. 하여간 네가 뭘 떠보고 싶은지 모르겠지만 난 더 해줄 말 없고 궁금한 거 있으면 그 여자한테 직접 오라고 해.
아유, 얘는 그런 거 아니라니까.
그런 거 아니면 난 가본다. 공사가 다 망해서 말이야.
아, 그, 그래. 그럼 다음에 또 보자.
다시 현재, 화자 시점. 다른 남자가 또 있는 것 같단 말이야? 얘기가 아주 재밌어지네. 근데 소문은 무슨 말이야? 아니, 남영이 회사에서도 잘릴 거라던데? 너 왜 알잖아. 나랑 소개팅했었던 남영이 회사 최대리. 알지? 최대리가 그래? 요즘 회사 생활이 엉망진창이래. 지각에 무단결근 밥 먹듯이 하고 회사 나왔다가도 귀신 들린 사람처럼 멍하게 있다가 그냥 조퇴하거나 그런다고. 사랑에 푹 빠져서 넋이 나갔나 보지. 그런 정도 수준이 아니라니까. 최대리가 그러는데. 얼마 전 회사. 남영씨, 지금 뭐해? 어, 최대리. 외근 있다더니 안 나갔어? 내 책상에 뭐 두고 갔어? 왜 서랍을 뒤져? 아니, 그 최대리 도시락 싸가지고 다니지 않았어? 항상 여기 서랍에 두고 점심시간에 먹었었잖아. 요즘 좀 바빠서 도시락 싸올 시간이 없어. 근데 그건 왜? 배가 고파서. 나가 사 먹어. 사 먹으면 되잖아. 그럼 저, 나 만 원만 빌려줄래? 뭐? 아니, 만 원이 없어? 어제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더니 어지럽고 너무 힘이 드네. 대체 무슨 일이야. 남영씨, 이혼하고 나서부터는 사람이 좀 이상해진 것 같아서 걱정돼서 묻는 거야. 아니야, 별일 아니고 그냥 나 밥 좀 사주라. 밥 사주는 거야 어렵지 않은데 진짜 괜찮은 거야? 다시 현재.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최대리도 양반은 아닌가 보다. 왜? 최대리야? 전화? 어, 집들이 땐가 연락처 받고 한 번도 따로 전화한 적 없는데 무슨 일일까? 봐도 말어. 받아봐. 생전 연락도 없었다며 무슨 일이 있으니까 전화했겠지. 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네요. 저기 재수씨. 아, 아니, 이젠 재수씨 아니지. 아무튼 지금 빨리 회사로 좀 와주실 수 있을까요? 네? 무슨 일인데요? 지금 남용이가 아무튼 회사 로비에서 난리가 났는데 정리가 안 돼요. 재수씨가 좀 와주셔야겠어요.
잠시 후 회사 로비. 최대리, 무슨 일이에요? 어, 왔어요? 저기요, 저기. 어디요? 뭐야?
나 이거 못 놔? 이 미친놈이! 빨리 놔!
아우, 야, 하이힐로 찍는 건 살인미수야.
그럼 빨리 놓으라고 이 상등신아!
시온아, 너 이거 진짜 아니지?
아니긴 뭐가 아니야?
나 그 돈 사채업자한테 빌린 거야.
내가 언제 사채업자한테 빌리랬어? 내가 시켰냐고! 지가 좋아서 빌려놓고 왜 나한테 지랄이야?
네가 그 돈만 해주면 나 받아준다고 그랬잖아, 분명히. 근데 이게 뭐야? 아까 그 남잔 도대체 누구냐고!
그러게 이 등신아. 누가 마누라한테 돈 다 주고 나오래? 돈 한 푼 없이 개털된 놈을 내가 왜 받아주냐?
너 진짜 일억이야?
나 이거 안 나?
어, 미진씨, 어디 가요? 팝콘 사러요. 갑자기 팝콘이요? 이거 딱 팝콘 가게잖아요. 개싸움이 아주 재밌네. 최대리 것도 하나 사다 줘요?
안 말려요? 남영이 저러다 큰일 나겠어요.
제 알 바 아니죠. 재밌는데 왜 말려요? 잠시 후.
셋 세기 전에 놔라. 하나,
내 돈만 내놔.
둘,
퇴직금까지 땡겨서 너 다 주고 사채비까지 얻어서 너 다 줬어.
셋. 이 자식이 근데 아, 내 머리. 야, 누구 원형 탈모 만들 일 있어?
그러게 돈만 내놓으라고. 그럼 놔준다고 했지?
네가 좋아서 갖다 바친 돈을 왜 나한테 달래? 그리고 그 돈 이미 이 세상에 없거든?
어이구 세상에. 빚까지 얻어서 다 갖다 바쳤어? 사랑 참 좋다.
미진씨, 뭐예요?
영상 찍어요. 재밌잖아요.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십만 조회 나오겠다.
아무래도 경찰 부르는 게 낫겠죠?
곧 올 거예요. 아까 팝콘 사러 간 김에 제가 신고했어요.
그 돈 다 어디다 썼어? 일, 이십만 원도 아니고 일, 이백도 아니고 그걸 다 어쨌냐고.
사랑하는 사업이 사업한다 그래서 거기다 줬다. 왜?
뭐? 너 말 다 했어?
다 했으면 어쩔 건데?
정남영, 옆에 정수기 있다. 저거 들어서 부어.
정수기? 어디? 그래, 너 맛 좀 봐라. 에이.
아, 뜨거! 야, 이게 뭐하는 짓이야? 너 이 옷이 얼마짜린지 알아?
여씨 같은 년. 그 앞에 대걸레자루 있네. 들어야지. 그렇지.
너 이 자식 맛 좀 봐라.
아, 아, 사람 살려요! 이 여자가 사람 잡아요!
경찰은 언제 온대요?
곧 오겠죠 뭐. 팝콘 진짜 안 드세요? 지금 이거 어떤 액션 영화보다 더 흥미진진한데. 음, 맛있다. 아이고, 저게 지금 레슬링이야, 사랑 싸움이야. 남사스러워라. <laughs> 잠시 후.
이거 놔! 안 놔? 누구야 당신? 누군데 남의 사생활에 간섭이야?
경찰입니다. 신고받고 출동했습니다. 두 분 같이 서로 가주셔야겠어요.
서, 서라뇨? 경찰서요?
잠깐만, 어디서 많이 뵌 분인데.
무, 무슨 소리예요? 전 초면인데요. 야, 우리 얘긴 나중에 다시 하자. 저기 경찰 선생님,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.
여시연 맞지? 사기전과 삼 범.
뭐? 사기전과 삼 범? 너, 네가...
어머나, 세상에, 반전 쩐다. 팝콘 좀 더 사올 걸 그랬나? 맞네, 여기. 지명수배 죽인 여시연. 야, 얼굴 많이 고쳤네. 자칫하면 못 알아볼 뻔했어. 자, 갑시다.
이, 이거 나요.
저, 잠깐만요, 경찰 선생님. 이 여자가 사기전과범이라고요?
네, 여기 보세요. 아, 선생님도 어쨌든 같이 서로 가주셔야 됩니다. 참고인 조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
너, 네가 감히 나한테...
야, 정남영, 너 경찰서 가서 말 잘해라. 나 잘못되면 우리 오빠들 가만 안 있을 거니까.
어이쿠, 오빠들씩이나 계셨어? 정남용. 이름처럼 정을 남용하더니 아주 제대로 걸렸네. 어이, 정남용.
어, 여보, 미진아, 네가 어떻게 여기... 나 걱정돼서 온 거지? 미진아, 나 정말...
축하한다. 네가 사랑 쫓아서 어디까지 갔나 했더니만 경찰서에 옥바라지까지 하겠구나. 아이고, 이 시대에 참 순해보. 로맨스 끝판왕이로구나. 내가 아주 보다가 눈물이 다 난다. <laughs> 며칠 후 화자집. <laughs> 대박. 아, 진짜 웃기지 않냐? 그걸 또 봐? 그렇게 웃겨? 아니, 내가 찍고 내가 올렸지만 진짜 조회수 폭발이네. 어디 보자. 사기꾼녀와 바람난 불륜남, 대낮에 난투곡. 여기는 호텔방인가 회사 로비인가. 으이구, 썸네일도 잘도 뽑았다 아주. 나 이쪽으로 재능 있는 듯? 이 김에 회사 때려치우고 유튜브나 해볼까? 내 친구지만 진짜 너도 정신 승리다. 이렇게 찌질한 인간일 줄은 사는 동안엔 미처 몰랐네. 그래서 이제 속 시원해? 시원하다마다. 그러고 나서 남용이는 다시 연락 없어? 없긴 왜 없어. 그 다음날 바로 자기 좀 다시 받아달라고 와서 찌질하게 빌던데? 며칠 전.
미진아, 내가 잠깐 돌았었나 봐.
그래, 아주 회사 로비에서 뒹굴뒹굴 잘 돌더라. 둘이 꼭 끌어안고.
미안해 정말. 나한테 너밖에 없다는 걸 이제 알았어.
그렇구나. 나는 너만 없으면 내 삶이 아주 행복하다는 걸 이제 알았는데 어쩌지?
사랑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알았다고. 내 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? 한 번만 나 받아주면 정으로 잘 살아볼게.
야, 나는 있잖아. 사랑이 밥 먹여준다는 말 뭔지 몰랐는데 진짜 밥 먹여주나 보더라. 콩밥. 네가 사랑하는 여자 그 사기꾼. 콩밥 잘 먹고 있대냐?
미진아, 이러지 말고. 나 진짜 너무 불쌍하게 살고 있어. 나 좀 살려주라.
난 조물주가 아니거든? 넌 그냥 계속해서 에이티엠으로 살아라. 아, 돈 안 나오는 에이티엠이라 쓸모가 없나?
미진아, 내가 그 여자한테 가면서 너한테 내 모든 걸 다 준 이유 정말 모르겠어?
너 진짜 정신이 어떻게 됐구나? 지금 나한테 한 말을 나한테 할 게 아니라 감방가에 있는 네 첫사랑한테 얘기해. 그럼 혹시 아니? 그 순애보에 감동해서 그 사기꾼 여자가 다시 받아줄지? 축하한다. 네가 원하던 삶 본격적으로 살게 된 거.
내가 원하던 삶이라니 그게 뭔데?
사랑만으로 사는 로맨틱한 인생. 다음에 또 개싸움 나면 그때 다시 불러주라. 그땐 팝콘 열 개 사서 구경 갈게. 굿바이. 집도 절도 없고 돈도 없는 에이티엠. 첫사랑이랑 살겠다고 조강지쳐버리고 뒤도 안 돌아보고 간 전남편 놈. 그 첫사랑한테 사기 제대로 당하고 요즘은 노숙자 신세로 전락했다더군요. 지 죗값 달게 받고 있는 거죠. 요즘도 가끔 그때 찍어둔 레슬링 동영상 꺼내봅니다. 팝콘은 필수. 볼 때마다 왜 이렇게 웃겨요? 제 인생의 비극이 될 줄 알았는데 대박 희극으로 남아서 오래오래 이렇게 저를 웃겨주고 있네요.